유월 십육일 월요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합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났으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백팔 장입니다. 이백팔 장입니다.
내 주의 나라와 주 계신 성전과 피 흘려 사신 교회를 늘 사랑합니다. 내 주의 교회는 전성과 같아서 눈동자같이 아끼사 늘 보호하시네. 이 교회 위하여 눈물과 기도로 내 생명 다하기까지 늘 봉사합니다.
영도의 교제와 교회의 위로와 그 주와 맺은 언약을 늘 기뻐합니다. 하늘의 영광과 베푸시는 은혜가 진리와 함께 영원히 시온에 넘치네. 아멘.
하나님 말씀 역대상 십칠 장입니다. 네, 구약성경 육백삼십오 페이지 역대상 십칠 장입니다. 육백삼십칠 페이지입니다. 우리 일 절, 이 절만 우리 합독합니다. 시작. 다윗이 그의 궁전에 거주할 때에 다윗이 선지자 나단에게 이르되 나는 백향목 궁에 거주하거늘 여호와의 언약궤는 휘장 아래 있도다. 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왕과 함께 계시니 마음에 있는 바를 모두 행하소서. 네, 이 십칠 장은요, 다윗이 이제 어, 언약궤를 모실 성전 짓기를 소원했지만 하나님이 이를 거절하시고 대신에 그 다윗의 후손, 다윗의 혈통을 통해서 어, 나라를 세우, 세우실 것을 약속하시는 그런 내용입니다. 소위 이제 다윗 언약이라고 해서 사실 이 부분이 어, 그 다윗의 스토리 중에서는 가장 핵심이 되는 그런 사항이기도 합니다. 다윗이 평소 생각하기를 어, 자신은 이제 왕궁, 백향목으로 지은 왕궁에 어, 정말 편하게 있는데, 잘 있는데 여호와의 언약궤는 휘장 아래 있다. 휘장 아래 있다라는 것은 여호와의 언약궤는 이렇게 이제 휘장, 당시 이제 성막이죠. 어, 이동, 이동하는 것을 말해요. 그러니까 자기는 편안하게 한쪽에 거주, 어떤 그 좋은 처소에 거주하고 있는데 하나님의 궤는 이렇게 이제 이동을 하는 거예요. 근데 그게 보기에 이제 안타까웠던 거죠. 송구한 마음이 들어서 성전 건축하려는 그 소원을 이제 아뢰입니다. 그런 다윗에게 하나님이 도리어 여호와가 내가 너를 위하여 집을 세워주겠노라 그렇게 말씀하시죠. 이것은 하나님 나라의 건설은 다윗 네가 하는 게 아니라 바로 내가 하는 거다 라고 하는 하나님의 의지가 담긴 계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먼저 어, 하나님이 어찌하여 다윗에게 너는 나의 거할 집을 건축하지 말라고 하셨는가?
어, 하나님은요, 집에서 안식하고 계시는 분이 아니라 장막에서 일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렇다. 그렇게 오늘 말씀하고 있어요. 자, 일 절을 다시 보면 다윗이 그 숭고한 마음을 표현하죠. 나는 백향목 궁 아래 거주하는데 하나님에게는 휘장 아래 있구나. 그러니까 저 이 절에 나단이 다윗에게 그렇다면 그런 마음을 하나님께 아뢰고 행하소, 행하소서. 그리고 나서 이제 삼 절에 하나님의 말씀이 나단에게 임해요. 나단이 이제 다윗에게 말했잖아요. 그렇게 하라고. 근데 그때 다윗에게 그렇게 하라고 한 나단에게 하나님이 임하셔서 하시는 말씀, 나단에게 하시는 말씀이 사 절이에요. 우리 사 절 합독합니다. 시작. 가서 내 종 다윗에게 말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너는 내가 거할 집을 건축하지 말라. 건축하지 말라. 왜냐하면 그 이유가 오 절 육 절에 나와요. 우리 오 절 육 절 시작. 내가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올라오게 한 날부터 오늘까지 집에 있지 아니하고 오직 이 장막과 저 장막에 있으며 이 성막과 저 성막에 있었나니 이스라엘 무리와 더불어 가는 모든 곳에서 내가 내 백성을 먹이라고 명령한 이스라엘 어느 사사에게 내가 말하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내 백향목집을 건축하지 아니하였느냐고 말하였느냐 하고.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출애굽 때부터 지금까지, 그러니까 다윗 때까지 하나님은 집에 있지 아니했다. 집에 있지 아니하고 어디 있었다? 장막에 거했다. 자, 여기서 집과 장막이 어떻게 되고 있어요? 서로 대조되고 있죠. 그렇죠? 하나님 그러시잖아요. 나는 지금까지 집에 있지 않았어. 나는 지금까지 장막에 거했어. 그 얘기는 집과 장막이 대조되고 있는데 이게 어떻게 다릅니까? 집은요, 어, 부동산입니다. 부동산. 움직이지 않는 부동산. 대신에 장막, 성막은 어때요? 계속 이동했죠. 이동식이 바로 성막, 장막을 말해요. 그러니까 집은요, 여기서 정적인 안식의 개념이에요. 정적인 개념, 움직이지 않는. 반면에 장막은 뭐, 뭐 어떤 거예요? 움직이는 동적인 개념이다라는 거예요. 마치 야전군 사령관과, 사령관과 같은 그런 전투적인 개념이 바로 장막에 거한다라는 것이거든요. 실제로 출애, 출애굽 때부터 지금까지 하나님은요, 이스라엘의 용사로서 이스라엘을 대신하여 지금까지 싸우셨어요.
바로 나는 정적인 하나님이 아니라 동적인 하나님이다. 예수님도 그랬잖아요. 안식일을 범한다고 비난하는 자들 향해서 예수님 뭐라고 하셨어요? 아버지께서 지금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하나님은요, 지금까지 행하시고 지금까지 싸우시고 지금까지 일하셨어요. 무엇을요? 구속의 사역을요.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구속 사역을 위해서 지금도 일하시고 싸우시고 행하시는 분이시다라는 거예요. 즉 그걸 말씀하고 나서 이제 하나님이 이제 이렇게 반문하시죠. 우리 육 절, 육 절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이스라엘 무리와 더불어 가는 모든 곳에서 내가 내 백성을 먹이라고 명령한 이스라엘의 어느 사사에게 내가 말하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내 백향목집을 건축하지 아니하였느냐고 말하였느냐 하고. 그러니까 지금 하나님께서 그러시는 거예요. 다윗에게 나를 이 정적인 하나님으로 가두지 말라. 나는 일하는 하나님이다. 나는 동적인 하나님이다. 지금 이 계시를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교회는요, 건물이 아닙니다. 교회는 영혼구원을 위해서 일해야 되는 거예요. 교회는요, 모이는 게 전부가 아니에요. 모이는 것 자체가 목적이 아닙니다. 교회가 왜 모여서 예배하고 왜 교제하고 왜 함께합니까? 그것 자체로 목적이 아니라 교회는 흩어지기 위해서, 흩어지기 위해서 모이는 거예요. 모이는 목적은 흩어지기 위함입니다. 흩어진다는 게 뭐예요? 우리에게 주어진 세상 이 영역에서 하나님 나라의 전사로 살아가기 위해서다라는 거죠. 우리가 왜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왜 은혜를 받아야 되겠어요? 이 세상에서 하나님 나라의 전사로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가 주일날 어제 모여서 또 예배를 통하여 은혜 받고 또 성도의 교제를 통해서 서로 힘을 충전했잖아요. 왜? 일주일 동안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에게 주어진 일주일이라는 이 삶의 영역에서 하나님 나라의 전사로 이제 흩어져서 어, 싸우고 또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를 이루기 위해서 교회는 모이는 거예요. 모여서 흩어지기 위해서 모인다라는 거죠. 오늘 하나님께서 다윗을 통하여 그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나는 더 이상 정적인 하나님이 아니야. 나를 정적인 하나님으로 가두지 마. 나는 지금까지 장막에 있었어. 나는 지금까지 너희들을 대신하여, 이스라엘을 대신하여 어, 하나님, 하나님 나라의 싸움을 또 하나님 나라의 건설을 위해서 지금까지 일하고 있었어.
자, 둘째 이유는요, 십이 절에 나옵니다. 우리 십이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는 나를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나는 그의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여기서 이제 십이 절에 그는 이제 앞선 십일 절에 그 솔로몬을 가리키죠. 그 십일 절에 보면 어, 다윗에게 그러죠. 네 씨 곧 네 아들 중 하나를 세우고 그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니. 바로 솔로몬을 가리켜요. 그래서 그 다윗의 아들 중 하나 솔로몬을 통해서 이제 성전을 건축하게 할게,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어 사실 다윗에게는 이제 성전 건축의 기회를 주시지 않죠. 하나님이 그걸 막으시고 어 하나님이 이제 그 다음 솔로몬에게 성전 건축의 기회, 성전 건축의 영광을 허락하시는 거예요. 근데 사실 다윗이 다 준비했습니다. 이 사무엘상하나 역대상하 전체 스토리를 보면 다윗이 성전 건축을 위해서 다 준비했어요. 뭐 재료도 준비하고 설계도도 만들고 일꾼들도 다 세우고, 그야말로 솔로몬은 쉽게 말하면 그 다 밥상 차려진 곳에 숟가락만 얹었을 뿐이에요. 근데 이제 어쨌든 마지막 이제 마지막 숟가락을 든 사람은 이제 솔로몬이기 때문에 다윗은 성전 건축을 못하고 이제 솔로몬이 했다라고 보지만, 사실은 모든 준비, 모든 성전 건축은 사실은 다윗이 한 겁니다. 그래서 그 성전을 가리켜 다윗 성전이라고 하죠. 물론 이제 솔로몬의 성, 솔로몬이 이제 솔로몬의 성전이지만 다윗이 다 인프라를 구축하고 다 준비했기 때문에 다윗 성전이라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다윗이 아닌 솔로몬을 통해서 그 마침표를 찍게 했는가? 우리 칠, 팔 절 한 번 더 합독합니다. 칠, 팔 절 시작. 또한 내 종 다윗에게 이처럼 말하기를 말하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처럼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목장 곧 양떼를 따라다니던 데에서 데려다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고 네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 모든 대적을 네 앞에서 멸하였은즉 세상에서 존귀한 자들의 이름 같은 이름을 네게 만들어 주리라. 자, 이게 지금 이제 하나님께서 나단을 통해서 다윗에게 하시는 말씀이거든요. 여기 보면 내가 또는 나, 이 말을 굉장히 강조하고 있어요. 내가 했다, 내가 했다. 바로 하나님의 주권을 가리키죠. 하나님 나라의 건설은 또한 우리의 구원은 바로 하나님의 주권적인 행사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신다라는 거예요. 다윗, 네가 하는 게 아니고 바로 내가 한다. 하나님 나라의 건설과 그 영원권과 그 하나님 나라의 온전함에 이르는 것은 하나님의 절대적 주권이고 하나님이 행하시는 행사다. 그거를 분명히 하기 위해서 그 마지막 꼭지를 따는 것, 마지막 그 방점을 찍는 것을 다윗이 아닌 솔로몬에게 행하게 하셔요. 그래서 그걸 이제 다른 사무엘상에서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다윗은 뭐 피를 많이 흘렸기 때문에 다윗이 성전 건축에 마침표를 찍는 게 아니라 그의 아들 피를 흘리지 않은 솔로몬을 통해서 성전 건축에 마침표를 끊게, 찍게 하는데, 지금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의 건설, 영원 구원은 다윗 네가 하는 게 아니고 내가 하는 거야. 이것을 분명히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사실은 뭐예요? 다윗에게는 안전장치였다라는 거예요. 다윗은 이걸 분명히 해야 됩니다. 다윗 자신을 위해서. 지금 다윗이 성전을 지은 그 짓기로 그 마음이 있었잖아요. 소원이 있었잖아요. 그 소원을 하나님께 아랬거든요. 이 상황에서 어쩌면 다윗은 어, 자칫 예, 자기가 이 일을 주도하는 것처럼 착각할 수가 있어요. 계속 이제 자기가 성전을 짓기를 짓기 원하는 마음을 아랬고 하나님이 이에 허락하셨을 때 자기도 모르게, 아, 하나님 나라 건설은 내가 하는구나. 내가 마음만 있고 내가 노력만 있고 내가 열심히만 했으면 되는구나. 그럴 수 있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왕권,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의지하고 신뢰하기보다는 어쩌면 자기 이름과 명예를 낼 수도 있는 여지가 있는 거죠. 그걸 하나님께서 보시는 거예요. 그것을 애시당초 이제 분명히 하게 하시는 거죠. 다윗 네가 하는 게 아니야. 내가 하는 거거든. 다윗 네가 왕이 아니라 내가 진짜 이 나라의 왕이야. 내 나라는 내가 이루어가. 이거를 다윗에게 분명히 하고 있는데 이게 다윗에게 뭐예요? 안전장치였다라는 거예요. 다윗은 그래야만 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열심히 주의 일을 합니다. 열심히 또 교회 일도 하고 주의 일도 하고 봉사하지만 늘 그러면서 우리가 늘 기억할 게 뭐예요? 내가 하는 게 아니다. 내가 주인이 아니다. 진짜 주인은, 진짜 왕은 여호와 하나님이시고 나는 다만 그분의 뭐예요? 대리 통치자일 뿐이다. 이걸 늘 분명히 하라는 거예요. 그게 여러분, 여러분의 심산에도 좋은 안전장치라는 거예요. 그 선을 넘어갈 때 우리는 또 헷갈리게 되고 어, 바로 그것이 다름 아닌 교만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시는 교만이다라는 거죠.
오늘 다윗의 이 다윗 언약을 통해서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 정리합니다. 첫 번째, 하나님은 동적인 하나님, 하나님은 일하시는 하나님이다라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을 정적인 하나님으로, 그저 그냥 안식만 하신 하나님으로 가두지 마세요. 하나님은 지금도, 지금까지 일하셨고 앞으로도 일하실 겁니다. 뭐를 위해서? 하나님 나라의 완성을 위해서, 영원 구원을 위해서. 두 번째, 바로 성전 자체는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왕권, 하나님의 통치 좌소를 가리키는 거예요. 무엇을 말합니까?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이 주도하신다. 하나님이 진짜 왕이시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공생애 시작하시면서 제일 먼저 하신 일이 바로 뭐예요? 성전 청결 사건으로 공생애를 시작하시고 또 공생애 마지막도 성전 청결 사건으로 공생애 사역을 마무리하셔요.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 나라 건설은 하나님이 하신다. 마지막 세 번째, 이것을 분명히 하는 게 우리에게는 안전장치다. 여러분, 오늘도 일하시는 하나님을 따라 열심히 우리가 최선을 다하여 일하지만 늘 고백할 것은 하나님이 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왕이십니다. 이런 고백으로 오늘 하루 또 이번 한 주간 살아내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한 날 또 한 주 평일이 시작되는 월요일을 허락하시사 말씀으로 기도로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지금까지 하나님 나라의 건설을 위하여 영원 구원을 위하여 일하시고 역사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오늘도 또 이번 주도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왕이심을, 하나님이 주인이심을 인정하고 또 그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한 주간 또 한 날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유롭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